아, 이거 참 이게 엄청나게 큰 공부를 해갖고 풀어나가야 되는 질문을 했는데, 우린 참 질문하기 쉬워요. 선생님한테 뭐라고 묻느냐 하면, 선생님 도가 뭡니까? 천년만년 찾아도 못 찾은 게 도입니다. 그 선생님 만나가 도가 뭡니까? 물어요. 한마디로 대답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래요. 도는 길이다. 그건 다 안다는 거라. 그러면 쪽길도 아냐, 대로를 아냐, 소로를 아냐. 사람의 저마다 내가 사는 길이 있는데 내 길을 찾는 게 도의 길이니라. 내 인생은 내가 살아야 하고 내 업은 내가 닦아야 하고 내가 기운이 탁해졌다라고 하면 그 기운을 내가 맑혀야 되는 것이니, 아, 우리는 내 자신이 영혼인데, 지금 질문하신 분은 이거 좁혀가 갖고 요걸 단답형으로 쪼매나게 이게 풀어내면 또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 근데 하나를 지금 물은 거를 설명을 안 하니까 어떻게 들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내 영혼은 언제부터 영혼이냐? 네가 인간 육신 탈을 쓰고 벗어나면서부터 영혼이다. 아, 네가 윤회를 몇 번 했든 처음에 인간 육신 탈을 쓰고 요 안에서 인간으로 살면서 지식을 갖추어갖고 이 때를 묻혀갖고 벗어나오면서부터 영혼이다. 어. 그러면 처음에 인간 육신에 들어오지 않을 때는 나는 뭡니까? 너는 이 자연의 원소이니라. 이때는 영혼이라는 이름을 안 씁니다. 원소. 나는 대자연에 스스로 운행되고 있는 원소 에너지다, 이 말이지. 근데 이 육신에 들어와서 한번 거침으로써 때를 묻혔으니 원소라는 이름을 쓰지 않는다. 그래서 영혼이다. 어, 집착을 남겼다. 영혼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 육신에 들어오기 전에 삶이 없었을 때는 집착이 남아 있을지 않을 때니까 자연의 원소 에너지고, 인간 육신을 받아갖고 삶으로서 많은 환경을 얻으면서 여기서 때를 묻혀서 집착이 남았기 때문에 영혼이다. 어, 그래서 이 영혼은 내가 살면서 있었던 이 모양으로 이 잔재가 남아 있어 갖고 이 집착에 이 잔재가 남아 있는 이 사람의 형상으로 보이게 돼 있다. 여기 영혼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영혼이 되면 요것이 지금 이름을 영혼이라고 부르는 게 쉬우니까 영혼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월 자체는 원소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이 영혼은 왜 육신에 들어와서 이 잔재를 남기면서 계속 윤회를 하는가? 너희들이 지금 살아남은 집착은 이 집착만큼의 높이를 가지고 있다. 이게 지식의 질량의 잔재가 되는 것이다. 요만큼 요렇게 또 다음 생을 살면서 이 질량이 더 올라갈 것이다. 어. 또 한 생을 더 살면서 이 영혼의 질량이 더 올라갈 것이다. 요것들이 전부 다 네 영혼을 굉장히 발전시키고 있는 것이다. 질량을. 그래서 윤회를 하러 오는 겁니다. 어, 한 번 윤회하러 올 때는 십 년 만에 오는 것도 아니고 몇백 년이 걸친 년 후에 그 지식이 이 세상에 조금 더 성장이 돼가 있을 때 그때 그걸 또 우리가 받으러 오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계속 윤회를 해갖고 후천시대를 맞았습니다. 후천시대를 맞았다라는 것은 윤회가 끝날 시대가 왔다. 요거예요. 칠십 퍼센트의 이 지상이 인간이 사는 게 운용이 돼버렸고 삼십 퍼센트 남았을 때는 마감을 해가는 시대다. 이래서 우리 영혼의 질량이 더 갖추고 갖춰갖고 질량이 좋아졌기 때문에 오늘날은 과학시대가 열리는 것이다. 지식사회가 열리고 과학시대가 열린다. 그만큼 영혼이 질량이 좋아졌다. 윤회를 해갖고 질량이 좋아졌다 이 말이죠. 계속 이 지상에 이 지식을 발전시키는 데는 많은 윤회를 하면서 희생이 있어서 이런 일이 벌어졌고, 그래서 이 영혼이 질량이 좋아지고 나니까 마무리를 하는 인생을 받아 나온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우리 민족으로 따지면 삼십 퍼센트는 윤회를 안 하고 마지막 인생을 산다. 어, 지금 여기에 우리 국민들은 삼십 퍼센트는 두 번 다시 육신을 받아가 윤회할 수 없고 마지막 일생을 산다.
윤회가 끝나는 시대가 열리는 게 후천시대입니다. 아, 그래서 마지막 인생을 사는데 이 사람들은 내가 이때까지 성장을 하고 질량을 갖춘 걸 가지고 이 물리를 일으켜서 사람을 널리 일으키게 하는 빛나는 인생을 살고 가야만 모든 업이 소멸되고 너가 해탈하게 돼 있다. 그래서 천상으로 오른다. 천상계라고 하니까 이게 그러면 천도 아닙니다. 천상계. 이 자연 안에는 삼, 사 차원이 있는데 사 차원에서 우리 영혼들이 사는 사 차원에서 이게 지옥계가 있고 요쪽에 요, 저, 저, 이게 저 구천계가 있고 중천계가 있었습니다. 이게 선천시대예요. 후천시대에 오면서 어떻게 바뀌느냐? 지옥계가 없어집니다. 그만큼 윤회하면서 지옥계도 겪으면서 윤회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마감한다. 그래서 요새 그, 저, 이게 지옥 갔다 온 사람이 있어요? 과거에 지옥 갔다 온 사람 많아요. 어? 우리 지금 베이비 부모들 꿈을 꾸고 어, 무슨 뭐 어떻게 하면서 명상을 하고 지옥 갔다 오고 이런 걸 많이 들으면서 살아왔습니다. 무속인들한테도 어, 그랬는데 뭐 불탕지옥이 어떻고 뭐 절에 가도 맨날 불탕지옥 갖고 겁을 줬죠, 우리를. 지옥계가 없어졌어. 후천시대가 되면 지옥계는 정리가 되고 그 다음 구천계, 아, 바로 구천계입니다. 이제 떠돌이 구천계. 아, 구천계가 있고 중천계가 있고 천상계가 있습니다. 없었던 게 생기나는 겁니다. 천상계로 올라간다. 천상계로 올라가면 육신바다가 윤회를 못한다. 천신이 됩니다. 요렇게 해서 삼십 퍼센트는 윤회를 못한다. 그러면 낮잠 자도 윤회를 안 합니까? 어, 못합니다. 낮잠 자고 놀아도 윤회는 안 합니다. 근데 우리 같은 동료들 형제들이 같은 시대에 같은 인생을 살았는데 누구는 천상 가갖고 허, 참 보기도 좋게 참 천신이 돼갖고 할 일을 하는데 누구는 중천계에서 저쪽에 죄수들 있죠. 저거를 다스리느라고 이 천상계에서 중천계에 파견 나옵니다. 아, 중천계에서 일을 해야 돼. 너가 윤회는 안 하지만 천상계에서 파견 나와갖고 중천계에서 일하면서 천상계에서 그 높은 그 이게 높다는 게 기운이 아주 새털처럼 가벼워진 분이 높은 분이 되는 거예요. 무거우면 낮아지고 가벼우면 높아져. 원리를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 응. 천신이 된다라는 것은 너한테 갖춘 모든 이때까지 싼 질량을 모두 불사로 가지고 사람을 널리 이렇게 하고 빛나는 일을 하고 가면 네 업 질량이 전부 다 타버린다 이 말이죠. 내가 가벼워져 가지고 내 영혼이 엄청나게 가벼워져 가지고 질량이 밑으로 못 내려와. 어. 그래서 뜨는 겁니다. 이게 천도되는 원리예요. 천도는 가벼워야 갈 수가 있지. 누가 뚜딘다고 뭐 이렇게 목다가 깨지도록 뚜딘다고 가고 검은 발을 산더미처럼 줬다고 해서 천도길은 안 열리는 거예요. 뭔가 한참 착각들을 하고 있어 지금. 천도 하늘의 길이 열린다는 소리인데 돈 주면 과거부터 로마 저, 저, 저거 시대부터 해갖고 제사장들이 천당 가는 티켓도 팔아먹고 오만 짓을 다 했어요. 아무도 못 갔어. 어, 영혼 한 놈도 못 갔어. 아, 이런 걸 많이 겪으면서 이것도 우리 과거의 공부예요. 이제는 스스로 너희들이 천상 갈 수밖에 없는 시대가 열린다. 내 남은 인생 불사로라. 내 남은 인생 이 불사로 가지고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데 네 인생을 모조리 소멸시킨다면 너는 스스로 올라가느니라. 여기 마지막 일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마지막 일생에는 내 삶을 아껴갖고 다음 생에 나와갖고 쓸란다가 없는 세상. 여기 마지막 일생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아, 이게 부처님들이다 이 말입니다. 부처를 어떻게 만들어 놨길래 부처가 누군지 아무도 몰라 지금. 두둑두둑이 너무 싸놔갖고 아주 금 갖고 발라놔가지고 속이 안 보여. 부처님은 모두 나 자신을, 나 자신의 인생을 모두 불사로 갖고 사람을 이롭게 하고 간다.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고 나는 혼신을 다해서 나를 사롭고 가는 게 이분을 이 거룩한 부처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응? 이게 원불이에요. 응? 원불을 바르게 알아야 돼. 아직 그런 시대는 열리지 않았었다. 이제부터 시작한다. 응? 이게 가는 불, 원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질량이 크신 분은 원불로 행하고 가고, 질량이 조금 낮은 분들은 가는 불로 살고 간다.
어, 이게 후천시대를 지금 여는 겁니다. 이게 홍익 인간들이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인자는 홍익 시대가 열리고 그런 인생을 살고 싶은 시대다 이 말이죠. 그렇게 살게끔 돼 있어. 조금 게으르면 중천에서 한참 고생을 하고 아, 위에 언제 올라갈고 있어야 되고 땅에 못 옵니다. 예? 육신을 쓰고 인자 못 와. 아, 여기 내 영혼의 질량이 너무 성장을 해가지고 오늘의 이 지식사회에서 이 살다가 보니까 내 이 기본 지식만 갖추어도 내공이 생겨버렸습니다. 이게 홍익 인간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어, 물질이 모이면 중력이 생기지만 지식을 갖추어서 이 지식이 모여갖고 쌓인 게 이것이 내공이 생긴 게 이게 우리 영혼이에요. 내공이 생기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 이제는 넘한테 간섭을 받지 않으려고 하는 습관이 이게 스스로 만들어집니다. 자신의 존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구한테 간섭을 안 받으려고 들고 이런 것들이 오늘 세상에 우리 국민들한테 다 열리가 있는 겁니다. 개인주의가 열린다 이 말이죠. 내공이 생겼기 때문에. 어, 내공이 생기기 전에는 뭐든지 물질이 서로가 붙어가지고 어, 서로가 이렇게 칩니다. 그래도 붙으려 그래요. 내공이 생기면 이게 분리하려 그래요. 어, 여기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은 전부 다 분리하는 세상에 지금 다 분리되고 있어요. 남북만 분리된 게 아니고 우리 가족도 분리돼 있고 형제도 분리돼 있고 전부 다 분리돼 갖고 분단 국가입니다. 개인 분단. 어? 어, 좀 남북만 분단된 게 아니에요. 우리는 다 분단돼서 형제하고도 분단되고 전부 다 분단돼가 일 인 분단 시대라. 어, 내공이 생겼다 이 말입니다. 에? 이 내공을 어떻게 융합하느냐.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이 시대를 모르고 있다 우리가. 왜 이러는지를. 내공이 생기고 나면 이제 이 내공에 맞는 이 주파수가 맞는 자들끼리 모입니다. 주파수가 안 맞으면 절대 모이지 않습니다. 어, 주파수가 맞으려면 어떻게 해야 주파수가 맞냐? 너희들이 홍익 이념을 가져야만 주파수가 맞아요. 이 내공은 주파수 하나밖에 안 맞습니다. 홍익 이념을 이제 우리가 일으키는 요럴 때 네가 주파수가 맞아갖고 착 붙어봅니다. 붙으면 커지지 이제부터. 이게 융합이 일어납니다.
통일시대. 아, 우리가 힘이, 융합이 일어나가 이 힘이 커지면 이 질량이 커져서 남북도 우리 이념으로 융합을 이루고 우리 형제들이 이게 융합을 이루면 국제사회도 전부 다 이 홍익 이념으로 전부 다 융합하러 다 오게 돼가 있어요. 이래갖고 인류는 하나가 되는 공도사상이 열려요. 아, 홍익 이념으로 공도사상을 이룰 때, 아, 이럴 때 평화가 열리는 겁니다. 아, 이렇게 이제 융합을 하기 시작을 한다. 이게 후천시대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이 지상의 형제들이 전부 다 자타 일시성불도 누구도 전부 다 행을 하면서 다 살게끔 천상에서 도와서 전부 다 끌어올릴 때까지 우리는 천상 못 갑니다. 이 천도 하늘의 길을 열 수는 아직까지는 없지만 모두게 우리가 행을 하면서 천신으로서도 이 지상을 위해서 우리가 지상에 사는 형제를 위해 갖고 혼신을 다해 갖고 이걸 융합을 이루어 갖고 이게 원시 반본이 일어나는 대자연을 모두 변하게 한다. 그 힘이 이 시대를 여는 겁니다. 이 시초를 여는 우리는 엄청나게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스스로 자책하지 말고 내 인생 오늘 하루는 어마어마하게 소중한 분들이에요. 조금씩 노력을 하면서 우리가 마무리할 때는 우리가 빛나게 지금 살고 지금 마감을 해야지, 한이 남아서 우리 자손한테 줘서도 안 되고 후배들한테 남겨서도 안 되는, 어, 아주 훌륭한 사람들로 우리는 세상을 떠나야 되는 게 그게 홍익 인간들입니다. 이제는 이때까지 선천시대에 이런 논리 저런 논리로 해가지고 영은 뭐고 혼은 뭐냐 다 때리치우세요. 아, 이 원리를 정확하게 알면 기는 뭐냐 사는 뭐냐 뭐 이런 거를 놀지 마, 말장난으로 놀지 말고 자연의 법칙에 스스로 존재하는 근본을 우리가 따버려야 된다 이 말이죠. 천지인 삼기가 운행하는 이 속에서 우리는 공부를 했던 겁니다. 우리 홍익 인간들은 이제는 어디 논리에 끌려다니면서 내가 의탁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한계를 바르게 따서 내가 그 힘을 가지고 이 세상에 내가 빛을 넓혀가는 이런 삶을 살아야 자연의 힘을 스스로 다 쓸 수 있게끔 돼 있다. 이해됩니까? 네.